사주로 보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의 손금 특징. 아무리 노력해도 돈이 잘 모이지 않는 이유가 여러분 손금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손금이 있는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지금 복주머니 두 번 톡톡 누르고 행운의 기운부터 받아가세요. 첫 번째, 재물선이 약하거나 끊겨있는 손금. 재물선은 새끼손가락 아래에 있는 세로선인데요. 이 재물선이 희미하거나 중간에 끊겨있다면 돈이 들어와도 쉽게 빠져나갑니다. 지금 바로 내 손금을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손바닥 중앙이 텅 빈 손금. 손바닥 한가운데가 텅 빈 사람은 재물이 쌓이지 않고 쉽게 흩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손금이라면 작은 돈이라도 차근차근 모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생명선과 운명선이 얇고 흐린 손금. 엄지와 검지 사이를 감싸고 있는 생명선, 손바닥 중앙을 지나는 운명선이 얇고 희미하면 뜻밖의 재물운이나 행운이 찾아와도 붙잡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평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운을 끌어당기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손금은 어떤가요? 댓글에 돈 모이는 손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좋은 기운이 강해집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행운의 기운을 함께 나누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부자로 가는 길 함께 열어가세요. 매일 오후 6시 30분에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옵니다.